세상은 넓고 정보는 많죠. 당신의 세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정보 중 관심이 유지되는 정보는 얼마나 되나요? 당신의 관심, 시소가 지켜드릴게요. 먼지 쌓인 정보가 없게, 내일을 만드는 정보가 되게, 당신의 관심을 이어가게 하고 새로운 활동을 위한 원동력이 되는 컨텐츠 플랫폼 시소. 알고 싶은 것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 소연 씨. 여기저기에서 이것저것 정보를 모으지만 금세 잊어버리곤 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정보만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싶은데요. 소연 씨와 함께 시소에서 시작해볼까요? 하나, 개인 맞춤화된 큐레이션. 연동하고 싶은 플랫폼과 관심사를 설정하면 준비 완료! 이제 설정한 관심사에 따라 curation된 피드를 둘러볼까요? 여러 플랫폼의 다양한 컨텐츠를 한 곳에서 즐겨보세요. 둘, 정보를 탐색하고 저장하기. 궁금증이 생긴다면 바로 블록해보세요. 당신의 궁금증을 바로바로 해결해 줄 거예요. 영상을 보는 도중에도, 글을 읽는 도중에도 바로 블록할 수 있어요. 셋, 저장된 정보를 확인하고 관리하기. 흥미로운 정보들은 저장할 수 있어요. 나만의 태그와 메모를 설정하면 쉽게 기억할 수 있고 찾아볼 수 있죠. 또 관심 있어 할 만한 다양한 활동도 추천해드려요. 마음에 든다면 My Play에 저장하세요. 저장한 플레이를 잊고 싶지 않다면 푸시 알람을 on! 놓치지 않게 시소가 알려줄 거예요. 저장한 플레이가 진행되는 장소에 도착하셨나요? 플레이를 달성하면 받을 수 있는 배지로 당신의 활동을 기억할 수 있어요. 한 주간의 활동 리포트가 도착했네요. 지난 활동을 한눈에 쉽게 확인해보세요. 지난주에 소연 씨는 어떤 것에 관심을 가졌을까요? 관심이 사라진 정보들은 클리너가 한 번에 정리해드려요.
시소에서 모았던 정보들을 사람들과 나눠보세요. 최근 저장했던 정보는 가장 상단에 위치하고 오래된 정보도 태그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금세 흩어져 버리고 잊게 되던 소연 씨의 일상은 한 곳에서 쉽게 정보를 모으고 새로운 활동을 하며 점점 바뀌게 됩니다. 당신의 작은 흥미가 관심이 되고 움직임이 됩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이 모이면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일을 시소와 함께하세요.